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도화엠입니다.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은 을목일간인데 여름 사오미 달에 태어난 을목일간에서 설명하고자 이렇게 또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목일주들이 여름에 태어났다. 그러면 식신상관의 계절이죠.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업 쪽을 성취하는 쪽보다는 내 능력을 발휘하는 쪽, 그죠? 기술이나 예능, 재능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흐릅니다. 그래서 그걸 연장을 써서 도구를 써서 벌어먹는 직업 쪽에 굉장히 많이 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여름 태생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는 좀 활동적인 거를 굉장히 선호하고, 그 다음에 아무튼 공부하는 데는 조금 어려워해요. <laughs> 대신에 재능, 예능 쪽으로, 그죠? 굉장히 많은 끼가 발달돼 있고 능력이 발달돼 있다. 그렇게 체질이 화돼서 그래요. 건강상으로는 심장이 좀 튼튼하죠. 신장방이 좀 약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참아내는 인내심 같은 게 좀 많이 좀 부족하고, 사달은 좀 약간 다르긴 합니다만 인내심 같은 게 좀 부족하고, 또 굉장히 활동적인 거, 또 말하는 걸 좋아하고, 이렇게 직업적으로 흐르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일지에 따라 좀 약간 다르긴 하지만, 자, 을목일간이 사달에 태어났다. 요 자체만으로는 상관격입니다. 그죠? 상관격. 상관격이니까 좀 굉장히 어떤 재주가 많고 재능을 부리는 이런 거죠. 대신에 말도 많고. 근데 요 사중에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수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요란하지는 않습니다. 좀 침착성도 있고 다른 오달이나 미달하고 좀 약간 다르게. 자, 지장간을 보면 무토가 있고 경금이 있고 병화가 있습니다. 일지는 을목 입장에서 정재죠. 정재. 그 다음에가 정관, 그 다음에가 상관 이렇습니다. 상관 격 자체가 상관이니까 화기가 제일 강하다고 봐야죠. 요달에 태어나면. 그럼 상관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. 그래서 인성은 부족함으로 수팽용신으로는 상관을 용신을 씁니다. 그 다음에 정통명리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의아할 수도 있겠지만, 상관 용신이고 목을 용신을 써야지 되는, 상신을 써야 되는데, 목 상신이죠.
상신인데 이 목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직장에서 나가서 활동할 때 또는 성장 과정에서 좀 어려움을 좀 많이 겪습니다. 상신의 역할인데, 상신에 대해서는 차후에 아주 섬세하게 좀 한번 더 설명하면 될 겁니다. 앞장면에 기분만 설명해 놨거든요. 이러다 보니까 정재적 개념인데 상관 자체가 편재를 추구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영업직이나 이런 쪽이 있고 예술 예능 쪽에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, 요 그 기능이나 예능 서비스업을 상관이니까 직장이라기보다는 고객들을 상대로 해서 내가 어떤 그 서비스를 펼치는 쪽에 또 재능을 부리거나 기능 쪽, 이렇게 상관인 경우가 어떤 중장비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운전. 그 다음에 역마가 같이 해당돼 있고 있어 가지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. 또 요 자체가 라망살에 연결돼 있죠. 그래서 우리 무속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가수라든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있습니다. 단지 상신이 없는 바람에 조금 이렇게 수입면에서 좀 이렇게 하는 발전하는데 운에서 상신을 만나야 좀 많이 발전하시는 이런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지에 따라서 일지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해묘미 사유축이죠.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일지에서 상관이더라 하더라도 일지에서 뭐 예를 들어서 편인 인성이 좀 공부 쪽으로 치우치면은 대단한 어떤 공부를 가지고 강의하는 강사 쪽에 또는 교수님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옛날에 공자님도 상관이 이 삼합 국으로 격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강의하는 쪽 이런 쪽에. 근데 그분도 일지에는 인성이 들어있다는 거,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어느 것을 일지에 따라서 그분이 이 사주를 가진 주인공들은 그렇게 발전해 나간다는 거죠, 결국에는. 그러니까 요 상관이라고 그래서 인성이 없어도 부족하기 때문에 좀 그런데 좀 스펙 면에서는 그렇지만 상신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고생을 합니다. 그렇지만 진로를 잘 결정해서 간다면 어떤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. 두 번째로 을목일간이 5달에 태어났다. 5달에 태어났다. 요 자체는 식신격입니다.
자체로 식신격인데, 식신이라고 하는 건 전문기술은 먹거리 쪽이죠. 전문기술 쪽에. 식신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그러는 경향이 있다고 그랬습니다. 자기 방식대로 살아야 직성이 풀리고 놈들이 간섭을 싫어하는데, 오의 지장간이 병기정이죠. 근데 이 4, 5로 쓰고 기토는 여기 미 속에 들어있으니까 정을기입니다. 이 미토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기토를 여기다 집어넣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상관과 식상을 두 개를 같이 씁니다. 용신이 두 개죠. 그러면 상관 쪽에도 있다가 식신 쪽에도 있다가, 여기 사하고 다른 점은 여기는 식신이 따로 들어갔다는 거죠. 요거는 전문적인 것을 말로 설명하고 강의하고 회사 다니면서 요런 쪽에 굉장히 좀 강하다는 거죠. 서비스업에도 물론 종사를 합니다. 이런 분들도 서비스업 쪽에서 내가 아는 지인분은 어떤 그 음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장비 운영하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주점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서비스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게 식신이 들어가 있고, 요것은 비견, 그 다음에 요거는 저 편재죠. 상관 자체 내에서는 사업적인 재물이 편재적인 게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요 편재가 요렇게 같이 형성되어 있는 바람에 5달에 을목기간 식상 같이 하는데 편재적 성격이 굉장히 강해서 사업 쪽에 빠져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물론 미달에 을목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일지에 따라서 뭐 많이 이제 이 결정이 되긴 하겠지만, 차후에 스타트는 이렇게 되면 내가 예능 재능을 발휘를 하거나 서비스업에 종사를 하면서 사업 쪽에 많이 흘러가 있는데, 이렇게 비견이 혼자 사다 보면 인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 쪽이죠. 내가 사람을 쓰거나 동업을 하거나 이런 관계입니다. 그래서 사업자를 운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이 편재가 늘 지하실에서 이끌어가고 유혹을 하고 땡겨가고 있기 때문에 돈을 좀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은 이런 욕심이 굉장히 바깥으로 많이 나와 있는 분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단 하나 4하고 5하고는 틀린 것은 여기는 상관과 식신이 같이 있어 가지고 식신 쪽에 상관 쪽에 다 있습니다. 그러나 사람은 땀 흘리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좀 깨끗하게 입고 활동하는 걸 좋아하니까 서비스업이라든가 기능 쪽, 예능 쪽, 이런 쪽, 예체능 쪽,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이 가 있다는 거죠.
미달은 그렇게 일하시는데 요 편재 때문에 항상 자기 개인 사업이나 장사 이런 걸 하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. 그래서 그쪽에 계신 분들이 거의 태반이 많이 계시고요. 세 번째로 을목일간이 미달 이렇게 되면 요거 자체로 편재격입니다. 요 관계는 편재가 있으면서 직장생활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미달에 있는 사람은 격 자체가 편재이기 때문에 편재적 사업성 장사 쪽에 굉장히 많이 어떤 집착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굳이 또 사업을 안 하신다고 하면 어떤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이런 의욕도 굉장히 좋고 많고요. 그 다음에 수단도 굉장히 좋습니다. 수단 사람 이렇게 좀 리드하는 것도 이런 굉장히 강하고, 그 다음에 어차피 여름철에는 목일간이 어떤 바깥으로 내 알고 있는 것을 지식 또는 기능적인 것을 사람들을 설득하는 설득력도 대단하다는 거죠. 미달은 정을기가 붙었죠. 을목일간이 미달에 앞장처럼 식신하고 그 다음에 비견하고 편재가 붙었습니다. 아, 여기 식신이 용신이라는 걸 또 빼먹었네요. 요거 을목이 상신이고요. 여기에도 이 식신 자체가 전문 기술적인 거나 먹거리 쪽으로 해서 요게 용신입니다. 요 비견이 상신이 됐죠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는 식신상관 영업직이라든가 기술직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전문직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만큼은 식신만 하나예요. 식신이 하나고, 그 다음에 사람들과 어울려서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 쪽으로 용신을 쓰는 건데 격 자체가 편재이기 때문에 사업적인 데에 굉장한 어떤 집중력이 있다는 거죠. 요렇게 식상이 있는 것과 하나만 있는 것 차이점이 뭐냐면, 두 개 있는 것은 이 직업을 갖다가 저 직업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뭐 상관이 특징이 있게, 특징이 변화 변동에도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, 요 식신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밀어붙이는 집중력이며 지구력과도 통하죠. 내 방식대로 해야 되는 것이 문제이긴 합니다만 쭉 밀고 가는 이런 관계라는 거죠. 그리고 사람들 항시 어울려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은 곳에서 기술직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편재가 항상 유혹을 하고 끌고 가기 때문에 어떤 투자해서 돈 버는 거, 재테크라든가 기타 등등 많이 있죠, 요새. 그런 쪽에도 늘 일가견이 있고 또 관심사항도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식신 자체는 정재를 추구하기 때문에 일을 기술자들 그러지 않습니까? 내 일하는 만큼 받으면 되니까 정재를 추구를 하지만 이 편재로 인해서 기술직에서 기술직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물론 먹거리 있으니까 식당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, 그렇게 해서 이제 먹거리 쪽 빠지거나 식당이나 주점이라든가 먹거리 많지 않습니까? 우리가 해장국집도 있고요. 무슨 불고기집 막 이런 거 특별한 그런 것도 많이 있죠. 근데 요 식신이라는 거는 내 방식대로잖아요, 그죠? 뭐 성격적으로 나중에 가면 조금 보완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, 드시는 분들보다도 내 솜씨를 뽐내는데 굉장한 어떤 탁월한 재주를 갖고 계세요, <laughs> 식신들은. 그래서 미달의 식신은 용신은 정하고 을목을 상신을 써서 사업적인 게 굉장히 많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여름철에 사오미 달, 이 사오미 달에 을목 일간들은 어쨌거나 식신상관의 계절이에요. 대운도만 다른 계절에 태어났더라고 하더라도 식상운에 오면 어떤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고 싶어하는 이런 운입니다. 근데 이런 걸 보고 뭐 순행, 순천이죠. 운을 갖다가 따라가면 좀 성공할 수 있고, 그렇지 않고 엉뚱한 데로 가보면은 좀 헤매게 된다. 근데 이렇게 되는 사업자를 갖고 있는데 일지에서 편인 같은 게 지금 더 있다 그러면 더 확실한 거죠. 근데 같이 이제 오미가 있으면 어떤 식당 사업적인 보다도 자기 어떤 개인적으로 가는 것이 기술직에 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지를 항상 참고를 하셔서 주 특징은 이건데 여기 일지에서 엉뚱한 데를 가면은 갔다 그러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다는 거, 좀 이렇게 도와주는 쪽으로 흘러가 버리면 굉장히 좋다는 거, 이 점을 꼭 양해를 해 주시고요. 목이 상신이기 때문에 목은 살아있는 생물들이잖아요. 사람도 그 중에 포함되어 있고, 그래서 뭐 양돈, 양육이죠. 그 다음에 양계, 그 사람들을 위한 거. 또한 저기도 있습니다. 어린이집 같은 게 교육 분야에도 많이 있습니다. 거기에서 이제 가르치는 사람들이죠. 교육하고 유형사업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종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. 학교 선생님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인성이 좀 부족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인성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학원가에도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다른 어떤 기술을 가르치는 이런 걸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사람들, 또 생물들, 여기하고도 연관된 직업도 굉장히 많다는 거. 뭐 이렇게 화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꽃집 같은 거 하는 분들도 계시고, 이렇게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어쨌거나 자기의 기능과 예능, 그다음 실력을 발휘를 하는데 탁월하며 수성이 없어서 약간 성격이 좀 급하고 가만히 앉는 걸 이렇게 별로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활동적이기 때문에, 근데 그 점을 인지해 주시면 더 이렇게 편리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름철의 을목일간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육귀역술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